안녕하세요, 뎨D입니다. 전 지금 친구 만나러 가고 있어요. 오늘 친구 생일이거든요. 그럼 좀 이따 뵙겠습니다. 안녕! 친구 생일 케이크를 사고 버스 기다리고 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 저는 이제 밥을 다 먹고 노래방에 가고 있습니다.
그렇게 하고 있어?
응. 그럼 뭐 어떻게 해야 돼?
아니, 톤이.
왜?
목소리 톤이. 밥을 먹고.
친구 지금 제가 들어두고 있어요. 뭐라고?
누가 봐도 전라도. 말투 누가 봐도 전라도.
여기는 연향동이에요, 여러분. 저희는 이월달에 또 만나요. 저는 이제 버스를 타고 피씨방으로 갑니다. 지금은 피씨방에 가고 있습니다. 저는 피씨방 갔다가 집으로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피씨방을 가려고 했거든요? 근데 자리가 없대요. 그래서 그냥 집으로 갑니다. 오늘 하루 일과 끝!